연예인 사인해 주세요 좀 그럴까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정말로 대화 많이 나누고 싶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멀리까지 와주셔서.
예, 카카오톡은 좀 여러 가지로 새 문화를 만들어가고 계신 것 같아요. 뭐 점심시간도 다른 데보다 늦고 출근 시간도 좀 여유가 있고 이렇게 좀 숨통이 트이니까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좀 많이 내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런가요?
네.
그리고 뭐 이렇게 직함으로 부르지 않으신다면서요?
네. 저희가 보시면은 요 명찰에 다 영어 이름이 하나씩 있습니다.
그 영어 닉네임으로. 네, 비노. 예, 예. <laughs>
가끔 한글 이름을 까먹고.
글쎄. <laughs>
<laughs>
그렇게 하다 보면 한글 이름을 잊어버리게 되는 경우도 있죠.
네, 네, 네.
뭐 저도 이름이 있지만서도 카카오톡에 오면 또 카카오 스타일로 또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제 이름이 이제 제가 그렇게 부르지는 않지만 줄이면 GH예요. 근혜 GH. 그래갖고 어떤 사람이 그레이트 하모니라고 붙여줬어요. 그래서 오늘 카카오톡에 와서는 하모니로 이렇게 <laughs> 불러주시면 어떨까.
하모니. <laughs>
<laughs> 그래서 하모니와 함께 즐거운 점심시간을 이렇게 제가 <laughs> 되면 좋겠습니다. <laughs> 뭐 요즘 애니팡이라는 그 게임도 아주 그냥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그래서 사무실에서 전부 고개 숙이고 있는 사람들, 버스, <laughs> 지하철에서 고개 숙이고 있는 사람들 대부분 그거 하느라고 정신이 없다고 그래요. 아, 이건 입을 엄청 크게 벌려야만 되는. <laughs>
한 지금 5년 한 10개월 정도 되었는데 초반 3년 동안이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거든요. 똑똑한 사람들이 되게 창의적으로 소규모 인력이 모여서 뭔가를 내면.
촉박한 이 벤처 산업이나 이런 이제 현실을 이제 너무 잘 아시니까 어떻게 하면 그 단순한 어떤 창의력과 그 어떤 아이디어 이런 걸 갖고도 그 길을 개척해 나갈 수 있는가, 이걸 이제 도와주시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예. 저도 거기에 관심이 많고 거기에 어떻게 하면 제도적으로 좀 뒷받침을 하느냐, 그걸 제가 아주 과감하게 한번 좀 뒷받침하고 지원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어디? 어떻게 참 잘 보시네요. <laughs>
관심이 좀 많아서.
굉장히 파워풀한 기기잖아요.
그렇죠.
손안에.
예.
저희가 그 회사 업무도 이걸로 사실 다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차 안이 완전히 사무실이에요.
그렇죠. 어디 있건 간에.
예.
예.
예, 예.
네, 요즘 가장 유행하고 있는 애니팡이란 게임인데요.
예, 예, 예.
네, 보시면은 카톡 친구들이랑 카카오톡 친구들이랑 이제 점수를 서로 공유하면서 경쟁하는 게임인데요.
예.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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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 개만 맞추면 되죠. 예.
예, 얼굴 똑같이 세 개를 맞추면 되고요.
예. 예.
이렇게.
아, 요거. 예. 됐죠? <laughs> 주변은 아니에요. 요거 요렇게.
원숭이. 예.
끊어졌다. <laughs> 오늘 하모니와 함께 어떠셨어요? <laughs>
신기하고 열심히 하죠.
훌륭한 롤 모델로서 우리 젊은이들에게도 많은 희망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하모니 힘내시라고 박수 한번.
하나, 둘, 셋. 아유, 좋습니다.
예.
네, 쓰세요.
나중에 다 옮겨봐도.
하나, 둘, 셋. 카카오 화이팅! 박근혜 화이팅!